일 번 수정예산입니다. 수정예산은 예산안이 제출되고 나서 국회의 의결을 받기 전, 즉 확정되기 전에 수정이 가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국회 국무회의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을 얻어서 변경되는 것이고, 지금 뒤에 나온 설명은 국회를 이미 다 통과하고 나서 집행 과정상에서 변경되는 것. 이것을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합니다. 추경. 그래서 예산은 일단 제출되고 나서 그 본 예산안이 확정, 즉 국회의 의결을 받기 전과 후를 기준으로 해서 수정 예산이냐 추가 경정 예산이냐 이렇게 나뉘어진다는 것 잘 기억하시면 되고, 이 번 준예산. 자, 우리나라에서 예산이 불성립 시에 집행되는 제도입니다. 준예산은 그 기간은 제한이 없고 국회의 의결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지출 항목이 한정적이다. 기관이나 시설의 유지, 운영 경비, 법률상 지출 의무를 이행하는데, 그리고 이미 승인된 것, 그런 사업의 계속적인 부분들 이렇게 한정적으로만 가능하다까지 챙겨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준예산과 비교해야 될 것들이 가예산, 그 다음에 그 잠정예산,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가예산은 기간이 일 개월입니다. 잠정예산은 무제한. 그치만 이 두 가지 다 국회 의결을 필요로 하고, 다만 지출 항목은 그렇게 국한되지 않고 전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차이가 있는데, 가예산이랑 잠정예산은 보통 오답에 섞여 나오는 경우가 많고, 준예산이 우리나라가 현재 채택하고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준예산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나머지 것들도 어느 부분이 다른지 비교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조세지출 예산제도. 조세지출의 불공정함을 방지하기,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이고 까지 맞는데, 지금 현재 중앙과 지방 모두 시행 중입니다. 그래서 계획하고 있다라는 건 틀렸습니다. 사 번 성인지 예산. 다른 말로 성주류. 조심해야 될 거, 성중립이라고 하면 틀렸습니다. 성인지, 성주류 같은 말이고 성중립은 틀렸다. 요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오 번 지출 통제 예산 제도에서의 이 지출. 어떤 지출을 통제한다? 이건 포괄적 지출을 통제한다는 말입니다. 포괄적 지출. 지출을 통제한다고 해서 지출 하나하나를 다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총액을 정해주고 그 안에서 구체적인 지출 항목들은 집행기관의 재량에 맡기겠다라는 총액 계상 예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총액 계상 예산.
이 재무행정의 경우에는 이론적인 용어, 실제 우리나라에서 시행되고 있는 제도의 이름 이런 것들이 비슷비슷한 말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주소를 잘 찾으셔야 됩니다. 지출 통제 예산제도, 신성과주의 예산의 한 일예입니다. 신성과주의 예산의 한 모습으로서 지출 통제 예산이라는 것은 지출 항목을 없애고 총액을 정해주고 구체적으로는 재량에 맡기는 그런 총괄 예산을 의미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총액 계상 예산이다 까지 정리하시면 깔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최대한 통제한다, 개개의 통, 개개의 항목 통제한다 틀렸죠. 구체적인 항목은 재량에 맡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